아유, 회사 사정도 어려운데 무슨 소고기집에서 회식을 하고 그래. <laughs>
영희야, 너도 한잔해.
응, 아니야, 아니야. 내일 이사 간다니까. 아직 짐도 덜 쌌고 가서 할 일 되게 많아.
정규도 일영이랬지, 이사 가는 데가.
응. 야, 먹어, 먹어.
아야, 아니야, 너 먹어.
아유, 먹어. 너나 많이 먹고 힘내서 일 좀 팍팍 따와. 너랑은 미래 안 보인다고 회사 뛰쳐나간 형석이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일단은 큰 것 따올 생각하지 말고 전단지든 현수막이든 그냥 닥치는 대로 하자. 응? 사장아. 왜? 여전히 전단지는 쪽팔려서 싫어? 너 이번 달 우리 사무실 임대료도 밀렸어. 이러다가 망하는 거 한순간이다. 너 내가 니네 회사 올라오고 어떻게 하고 어? 나 혼자 알잖아.
뭐? 산후한테가? 야, 너 나한테 왜 이러냐?
어, 선생님. 아무리 그래도 어, 몇 살?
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.
어우, 아우, 너 이게 아우, 치.
야, 너 내가 이혼 소송 중인 거 알지? 어? 그런데 이 방구에 너 나한테 물 먹이냐?
저기, 그래서 말인데, 경영은 아무래도 내 성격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내가 해결책을 마련했거든? 다른 회사랑 전략적인 엠앤에이를 하기로.
엠앤에이? 합병?
어, 우리 회사는 경영적인 문제인데 다른 회사는 그 디자이너가 기근이더라고. 둘이 딱 합치면은 딱 맞는 합병이지 않냐?
그래?
어.
거기가 어딘데?
이제 다 됐습니다. 네, 네.
투자 결정 잘한 거야. 우리 한번 잘해보자고, 김이사.
예.
김 변호사님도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예.
이씨야, 이 자식아.
아, 좀, 야.
어?
아.
이사시켜준다고 다른 데도 아니고 아름사랑 합병을 해? 네가 제정신이냐?
야, 이것 좀 놔봐, 좀. 야, 내가 이사시켜준다고 합병했겠냐? 응답 너 생각해서 한 거야. 이대로 망해서 너 실직자 만드는 거보다 낫잖아.
뭐야?
야, 좀 앉아봐. 앉아서 얘기해. 앉아봐. 야, 일이 이렇게 돼가지고 나도 뭐 정말 면목이 없는데. 영애야, 같이 가자.
됐어, 이 자식아. 야, 어? 배신녀로 낙인 찍히고 나온다 나보고 다시 가라고? 너나 들어가서 이사 많이 처먹어라, 이 나쁜 새끼야.
아, 이영애, 야, 어디 가?
나 이 자식아, 나 이 자식아.
야, 이영애! 야, 영애야! 같이 가기 싫으면 응답 안 가도 되는데 너 이성적으로 생각해봐 좀.
이거 놔!
아, 너 그린기획에서 잘렸을 때 그때 다른 데 알아보다 보다 안 돼가지고 다시 아름사 간 거 아니야? 뭐 지금이라고 취직하기 쉽겠냐? 요즘 디자이너들 얼마나 자리 구하기 힘든지 너도 알잖아.
야, 그걸 아는 놈이 이 시기에, 이런 시기에 날 이 꼴로 만들어 놓냐?
아, 물론 사장님이랑 다른 사람 보기 뭐 쪽팔리고 민망하겠지만 내가 이사로서 너 맘 상하지 않게 해요? 내가 힘 닿는 데까지 커버할게. 일주일 시간 줄 테니까 잘 생각해봐. 웬만하면 같이 돌아가자.
됐다니까! 아휴, 너처럼 무책임한 놈을, 어? 내가 믿고 따라 나온 내가 미친년이야. 내가 미친년이야, 이씨.
야, 영애야!
그리고 너 밀린 월급, 퇴직금 내일까지 꼭 입금시켜. 안 그러면 노동부에 고발할 거야.
야, 이영애!
왜 이렇게 안
야, 영애야! 야, 영애! 야, 이거 빼봐. 죄송합니다. 아, 뭐해? 빨리 수트 갖고 와요! 죄송합니다. 야, 영애야, 좀 벗어봐.
아!